자, 그럼 이번에는 이 편입의 공부법 말고 편입도 정보 싸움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두 분은 준비하실 때 이 편입 정보를 어디에서 혹시 좀 얻으셨는지, 뭐 인강도 있을 수 있고요, 커뮤니티도 있을 수 있고요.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실까요?
저는 한 세 가지 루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유튜브, 그리고 오픈 채팅, 그리고 카페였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에 이제 편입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이제 저희 김영편입 임국향 교수님이랑 이제 임국향 교수님 이제 제자분이랑 같이 찍은 영상을 봤었는데 거기서 되게 많은 정보를 얻었었고, 그 다음으로 이제 제 준비할 때는 오픈 채팅이 진짜 되게 좋았어요. 이제 거기 한 이백 명 정도 되는 방이 있는데 거기 이제 합격자분들이 이제 관련된 팁을 전수해 주시기도 하고 이래서 그거는 진짜 시험 직전까지 많이 활용했었던 것 같고, 또 카페는 이제 편입 관련된 카페들이 있는데 거기 이제 합격자분들이 합격 수기를 올려주셔서 또 되게 자세하게 기록돼 있어서 그 점이 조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도 사실 거의 유사해가지고 그냥 저는 추가적으로 그냥 첨언하자면 김영편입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보면 편입 뉴스라는 그런 카테고리도 있어서 그런 곳에서도 편입 요즘 뭐 그런 어떤 시-, 식으로 흘러가는지 그런 뉴스도 보고, 그리고 이제 교수님마다 이제 홈페이지에 공지사항 그런 것들도 보면서 거기서 정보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카페라든지 그런 다 활용을 해서 정보를 최대한 얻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아, 자, 그럼 두 분은 학원, 인강 두 개 다 동시에 진행을 하셨었던 걸까요? 그러면 그 학원과 인강 들으셨던 것 중에 혹시 생각나시는 뭐 과목이 있다거나 장점이 있다거나 생각나는 게 있으시면 편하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인강으로 주로 들었는데 수학 같은 경우는 어 거의 오태훈 교수님께서 거의 연고대 편입은 주로 많이 하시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 교수님을 통해서 수업을 들었을 때는 확실히 개념을 정말 어 쉽게 비수학을 잘 안 했던 사람에게도 쉽게 내용을 설명을 해주시고, 그리고 또 이제 실전적으로 문제 풀이 할 때도 이제 실천적 좀 시험장에서 이제 풀 수 있게끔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수학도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그리고 물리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교수님이 거의 한 두 분 이상이 계시는데 한창민 교수님이나 아니 엄기범 교수님 이렇게 계시는데 저는 엄기범 교수님 걸로 이제 수업을 들었었고요. 그 교수님도 정말 개념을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이제 시험장에서도 문제를 딱 풀 수 있게끔 잘 코치 훈련을 시켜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저는 좋았습니다.
아, 혹시 그럼 교수님들의 강좌도 강좌지만 사용하셨던 교재 중에 정말 마음에 드셨던 교재 혹시 있으세요?
김영편입에서 파는 기출문제 교재가 있거든요. 어, 연고대 뭐 수학, 물리, 화학 삼 개년치 이렇게 그거를 서점에서 팔아가지고 그거를 저는 사가지고 어, 기출을 확실하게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조금 더 시험장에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오. 아, 좋습니다. 그럼 우리 윤수님께서는 정말 도움되었던 강좌나 교재 혹시 어떤 게 있으실까요?
논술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교수님 선택해서 쭉 듣는데 저는 임국현 교수님 수업을 계속해서 들었었고, 특히 좋았던 강좌는 이제 그 시월쯤 십일월쯤부터 이제 수시기출 관련해서 특강을 하시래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연세대학교 수시 논술을 주로 다루시고, 작년부터는 이제 고려대학교도 수시 제도에 이제 논술을 추가하게 되어서 그 관련 이제 문제들도 풀게 되었었는데, 제가 생각하기로는 수시 기출은 약간 편입 논술의 단계가 낮은 버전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약간 백신 맞듯이 되게 연습을 하기 좋았고, 이제 그 특강 들으면서 실제 이제 연세대학교 가서 시험도 봤었기 때문에 그렇게 관련해서 이제 경험치를 좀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지금까지 저희가 여름방학의 하루 루틴부터 뭐 편입 준비할 때 도움되는 강좌, 교재까지 이렇게 여쭤보고 있는데 두 분 생각하시기에는 통틀어서 편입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거다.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저는 특히 막판 파이널의 십일월, 십이월 달에 그때 이제 실전 형식으로 보통 수업을 진행을 하실 때 개념 위주가 아니라 이제 실제로 모의고사를 치고 그 모의고사 해설하는 식으로 보통 강의를 하시거든요. 수학, 물리, 화학 모두.
네.
그때 실전 시간을 똑같이 재고 실제 시험장처럼 문제를 풀고 이제 해설을 할, 듣고 할 때 그때 조금 능동적으로 잘 참여해야지, 이게 어렵다고 잘 안 듣고 나중에 공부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진짜 시간 맞춰서 똑같이 풀고 그리고 실력을 그때 올릴 수 있는 기회여서 실전 십일월, 십이월 그때는 진짜 실전 감각 끌어올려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한 꿀팁입니다.
어. 아, 좋습니다. 우리 윤수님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그냥 적극적인 게 좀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은 이제 논술 같은 경우에는 제가 틀리는 부분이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데, 그럴 때마다 그냥 이제 넘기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직접 가가지고 이제 끈질기게 계속 여쭤보고, 교수님 되게 귀찮게 많이 했었거든요. 특히 수업 시간 때 좀 앞자리에 앉는 거. 근데 제가 앞자리에서 얼굴이 조금 익었던 친구들은 다 붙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 차라도 최소한 붙었었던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거 최대한 많이 질문하고 좀 적극적으로 정보 찾아보고 이제 수업 때 좀 열심히 듣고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앞자리 싸움이 굉장히 치열해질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됩니다. 한 교수님의 커리를 쭉 따르는 게 좋을까요?
논술은 조금 이공계랑 다른 것 같은데 그냥.
네.
아무래도 수학과 물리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방대한 양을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